우리 둔중한 바바리.
바바리?
바바리.
바바리는 옷을 다 벗고 있는 사람 아니야?
어?
어?
그게 <laughs> 바바리?
바바리가 옷을 벗고 있는 사람 아니야?
그래? 그런 거 있어? 유니 듣는 적이 없어.
응.
그렇구나.
응.
근데 사자는 지금 입고 있는데?
그럼 벗기면 되지.
아니, 굳이 벗길 필요가 있나?
그게 무슨 말이니 유니유니야. 사처가 바바리라니.
그 정도인가?
갑시다.
간다 간다야.
사촌은 바바리가 아니라 바바야.
<laughs> 바바리 바바리.
사장은 마지막 판 하고 갈게요, 이제.
그러면 마지막 판 하고 쫑 하죠?
오케이.
오케이.
천난이 천.
어?
굿. 천이 굿.
뭐라고?
마지막 방하고 쫀 하죠.
아, 오케이.
완, 아, 완. 아, 쫀.
근데 아까 전에 유니.
잠깐만요. 다른 영상도 있어요.